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만족도 가장 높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All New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참 짧아요. 뭐 아주 짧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고객님들께서 선호하시는 그 짧은 주행거리 구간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도 군더더기 빠진 딱 운행에 필요한 옵션까지도 추가 적용된 차량, 거기에 가격까지도 합리적이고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꼭 말씀해 주십시오. 훨씬 더 쉬운 상담 이루어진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기본적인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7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All New G80 3.5 터보 모델이에요. 자, 전면 보시면은 이 All New G80에서는 조금은 보기가 어렵다. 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말은 조금 거짓말이지만 어찌됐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는, 블랙 색상이 좀 많지는 않습니다. 이 차량은 고객님들 선호도 높은 블랙 바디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Smart Sense Pack은 이제 기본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우리 고객님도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around view가 자리를 하고 있죠. 이 차량은 180만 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pack 1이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두 줄의 주간주행등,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 아주 아주 멋진 모습이죠. 그리고 휠 보시면은요, 19인치 스포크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까지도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단차 있는지 한번 확인할까요? 단차 전혀 안 보이죠? 이 차량은 지금 보이시는 조수석 쪽 앞도어, 뒷도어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단차가 전혀 없어요. 고지해드리지 않으면은 이 차량이 외판 교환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 차량의 실내가 참 이쁩니다. 보시는 것처럼 투톤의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를 가지고 있는 차량.
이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 우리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죠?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이쁜 모습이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아주 아주 깨끗하죠. 깨끗한 모습을 지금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확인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뒷바퀴 휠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조금 덜 남았어요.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 280만 원 상당의 전자식 4륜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대형 세단답게 너무나 넓죠. 그리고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침수 흔적 확인 꼭 하셔야 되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또 깔끔한 모습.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은 없죠. 침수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뭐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도난 차량, 허위 매물 이런 거 다 취급하지 않아요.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영상 시청하십시오. 운전석 쪽은 뭐 교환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 단차도 전혀 없고요. 자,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보이시죠? 이 차량 후측방 경보도 적용되어 있고요. 긴급제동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앞좌석 시트 다시 보셔도 참 이쁘죠. 그리고 주름만 약간 있고요. 이쪽에는 주름이 아예 없어요. 아주 깔끔한 A급의 시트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 도어 트림도 보겠습니다. 도어 트림에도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초코 브라운과 이 하바나 브라운 이 투톤이 참 잘 어울립니다. 조화가 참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자, 외관 상태 뭐 보시는 것처럼 광 상태도 아주 좋고요. 뭐 전반적으로 너무나 깨끗한 모습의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뭐 본넷에 스톤 칩도 없을 정도로 아주 아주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고객님들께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All New G80 같은 경우는 개선된 부분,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상당히 많이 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 전면 내비게이션 보시면은 14.5인치의 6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죠. 그래픽 자체 아주 뭐 이쁘고 선명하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 차량 이제 Driving Assistance Pack 1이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고객님들 많이 선호하시는 증강현실 내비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실제 도로가 이제 화면에 나오기 때문에 어떤 지도 확인하실 때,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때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Around view 한번 볼게요. Around view 보시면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3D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보시고 싶으신 쪽 화면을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장애물 확인하시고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내비게이션. 자, 그리고 또 뭐 개선된 부분들 보시면은 뭐 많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이제 어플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런 부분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설정 들어가시면은 조금 더 직관적으로 바뀌었죠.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운전자 보조, 주행 편의 들어가시면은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설정 자체를 훨씬 더 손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은 큰 장점이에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보시면은 이 차량 HUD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130만원 상당의 HUD 추가 적용됐다라는 거. 그래서 운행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뭐 지도는 이제 뭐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증강현실 내비, 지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아래쪽 공조기 보시면은 또 터치식 full auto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조금 더 또 편하게 공조기 조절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키는 스마트 키 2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키 보시면은 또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죠. 좁은 공간에서 주차하실 수 있는 원격 주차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실제로 사용을 하시면은 정말 편하다. 아, 내가 이 차를 잘 샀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옵션 중에 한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다이얼식의 전자기어도 너무나 편하죠. 사용하시기가 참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 58,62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가 서두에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고객님들께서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주행거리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All New G80 차량은 이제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모두 다 보증 수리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넉넉한 보증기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는 거 안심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HUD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130만원 상당의 HUD 추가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전 이제 버전, 예전 버전에 비해서 훨씬 더 주행 정보가 조금 더 또 직관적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그러다 보니까 편하게 안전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이 하바나 브라운 내장재와 ambient light 너무나 잘 어우러지죠. 실내 분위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요즘에 이 All New G80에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저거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또 한 가지 장점은요, 이 천정 마감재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고동 색상의 짙은 천정 마감재는 차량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여주죠. 거기다가 이 하바나 브라운 시트와 너무나 또 잘 어우러집니다. 예, 정말로 뒷좌석에 앉으시면은 이 모든 부분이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내 차량 되게 고급스럽구나 라는 그런 부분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뒷좌석 시트 보시면은 뭐 거의 이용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사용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뭐 주름도 전혀 없고요. 너무나 깨끗한 뒷좌석 실내를 보여주고 있죠. Armrest 보시면은 이제 뒷좌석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제 다가올 겨울에 뒷좌석 승객분들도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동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주행거리 짧은 그런 All New G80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 고객님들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 2020년 7월에 등록된 2021년형의 All New G80 3.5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정말 필요로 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 4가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죠. 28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 추가 적용, Driving Assistance Pack 1, 180만원 상당의 Driving Assistance Pack 1 추가 적용됐고요. 그리고 130만원 상당의 HUD head-up display 추가 적용됐고요. 70만원 상당의 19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56,000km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두 군데, 앞도어와 뒷도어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이었어요. 자, 이제 가격 공개해드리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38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갖고 편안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이 차량 주문하십시오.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항상 제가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조 팀장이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하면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